오늘은 절기 중에서 승천주일입니다. 그런데 이 승천주일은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사역과 또 예수님의 생애를 중심으로 한 교회력에서 사실 중요한 새로운 변화를 위한 분기점이 되고 있다고 하는 것을 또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바로 그 약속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그 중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로서 오신 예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시면서 이제 이 땅에서 공생의 삶을 사셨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이후에 40일 동안 이 세상에서 제자들과 또 성도들과 함께 계시고 부활의 증거를 보여주셨고, 그리고 40일째 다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바로 그 하늘로 올라가신 것을 오늘 우리가 기념하면서 승천주일로 지킵니다. 하늘로 주님이 다시 올라가셨다고 하는 사실, 이것은 여러 가지 의미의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제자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이 다시 하늘로 올라가셨다고 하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참 실망스러운 일이고 또 안타까운 일이고 더 나아가서 두려움과 불안과 절망을 갖게 하는 그런 사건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영원히 자기들과 함께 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를 때 그들의 목적은 하나님의 뜻과 주님의 뜻과는 조금 동떨어진 이 세상에서의 왕국, 이 세상에서의 왕으로서의 예수님을 기대하고 원했기 때문에 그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아무 힘도 없이 못 박히고 창에 찔리고 그렇게 돌아가신 것 그 자체만으로도 제자들은 낙심하고 실망했던 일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돌아가신 이후에 그 당시에 이제 로마 정부나 유대 사회에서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에 대한 시선도 곱지 않았습니다.
혹시나 예수님을 따랐다는 것 때문에 다시 잡혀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제자들이 다 숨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잡히실 때 다 숨었죠. 베드로도 주님이 잡혀가시는 밤에 주님을 모른다고 다른 사람들 앞에서 부정하고 부인하고 심지어는 예수님을 욕하면서까지 예수님을 알지 못한다고 할 정도로 그 당시의 상황이 그러했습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주님이 부활하신 후에 다시 나타나셨다고 하는 사실은 엄청난 사건입니다. 새 희망입니다. 이제 소망이 생겼습니다. 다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이제 다시 무엇인가를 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희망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40일 되시고 다시 하늘로 올라가셨다고 하는 사실은 또 다른 실망과 또 다른 실패감을 갖게 됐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서 바로 그 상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시고 올라가신 것을 볼 때에 9절 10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는 하늘로 올라가시는 모습을 보고 있던 제자들이 하늘을 향해 눈을 떼지 못해요. 하늘을 향해서 보고 있는 겁니다. 그때 나타나서 천사들이 하는 말이 갈릴리 사람들아, 제자들을 지칭하는 말이죠. 너희들 어찌하여 하늘을 쳐다보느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왜 하늘을 쳐다보느냐 질문합니까? 그것은 그들의 답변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무슨 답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영적 상태, 지금 그들의 상태를 지적하기 위한, 경고하기 위한 그런 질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제자들이 하늘로 승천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 주님께서 이제는 구름에 가려서 보이지도 않는 상황, 이제 더 이상 주님을 볼 수 없고 하늘에서도 주님이 올라가신 모습을 볼 수 없는 빈 하늘을 계속해서 눈을 떼지 못하고 하늘만 바라보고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런 제자들을 향해서 천사가 나타나서 너희들 어찌하여 하늘을 쳐다보느냐? 다시 말하면 너희들 왜 지금 하늘만 쳐다보고 있느냐? 이렇게 말하면서 제자들로 하여금 너희들이 지금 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지금 제자들이 하늘을 끊임없이 쳐다봅니까? 눈을 떼지 못하고 왜 예수님만 바라봅니까? 그것은 아쉬움을 이야기하고 두려움을 이야기하고 불안을 이야기하고 앞으로 어찌할 바를 알지 못했던 제자들의 상태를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6절의 말씀에도 이 말씀 속에 이미 제자들이 지금 어떠한 상태였는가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6절에 보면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이렇게 물었다고 그랬어요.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지금 제자들이 예전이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전에도 예수님을 따를 때 그들은 무슨 목적으로 따랐습니까? 예수님을 자기들의 정치적인 왕으로 모셔서 그 당시에 로마의 압제하에 있던 이스라엘 회복해서 나라를 되찾고 독립해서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고 자기들을 나라를 이루어 보겠다고 하는 그런 꿈을 가지고 예수님을 쫓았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무엇 때문에 서로 다퉜습니까? 야, 예수님이 왕이 되면, 예수님이 이제 독립을 하고 우리나라가 다시 회복되면 예수님 왕이 되실 텐데 그때 누가 예수님 오른쪽에 앉을 거냐? 다시 말하면 누가 예수님으로부터 가장 높은 자리에 앉을 것이냐? 그거 가지고 서로 다투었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때 당시 제자들의 상태가 그랬어요. 그런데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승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승천하시기 바로 직전에 오늘 이 질문을 던집니다. 제자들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주님이 이제 다시 부활하셨으니 우리 이스라엘 나라를 다시 회복하실 텐데 그때가 지금입니까? 변하지 않았어요. 여전히 그들은 주님을 이 세상의 왕으로 생각했다는 것을 여기서 말해주고 있어요. 따라서 이들은 아직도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한 일이 무엇인지 또 부활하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눈에 보이는 부활하신 주님을 보면서 다시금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인간적인 꿈과 욕심만을 가지고 오늘 주님을 따랐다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제자들이기에 주님이 계속 같이 계셨으면 좋겠다고 하는 그런 간절한 소망, 주님이 자기들과 함께 해주신 때에 힘이 생기고 그때 우리가 나라를 되찾고 독립을 할 수 있다고 하는 소망 가지고 주님을 따랐는데 부활하신 주님이 다시 하늘로 올라가시는 걸 보면서 그들이 그저 정말 망연자실을 해서 하늘을 바라보는 그런 모습을 성경에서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왜 그러면 이 제자들이 이렇게 아쉬워하면서 또 넋을 잃고 빈 하늘만 쳐다보았습니까? 그것은 바로 주님의 약속을 온전히 깨닫지 못했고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깨닫지 못했던 어리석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께서 다시 하늘로 오르시고 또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실 구원의 역사가 계속해서 지금도 진행 중에 있고 이 모든 것이 맞춰질 때에 주님 다시 오실 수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하늘만 쳐다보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냐 하는 천사의 질문을 통해서 오늘 우리 성도들이 이 땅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우리 교회에 원하시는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하늘로 오르시면서 주신 약속이 먼저 무엇이겠습니까? 두 가지 약속을 주셨습니다. 첫 번째 약속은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을 떠나가시겠다고 하늘에 다시 오르신다고 하는 말씀을 하셨을 때 제자들은 걱정과 또 실망과 상심에 빠졌습니다. 이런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주신 말씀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16장 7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러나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낼 것이다. 지금 실망감과 또 걱정과 상심 중에 있는 제자들에게 주님이 주신 말씀은 내가 하늘로 가는 것이 오히려 너희에게는 유익이 된다라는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유익이 됩니까? 그것은 바로 주님이 하늘로 승천하심으로 이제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시기 때문에 그 성령의 능력으로 제자들이 사명을 감당하고 그 성령의 능력을 받은 성도들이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주님은 그것이 유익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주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제자들은 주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받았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1장 4절에 보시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기다리라고 그랬어요. 내가 주겠다고 보내주겠다고 약속한 성령을 받을 준비를 하고 기다려라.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은 기다림의 신앙입니다. 지금도 여러분 기도하며 기다리는, 이루어지기를 기다리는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이 있을 것이고, 여러분이 간절히 원하고 소원하는, 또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는 그런 기대들을 가지고 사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더 나아가서 오늘 우리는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을 또한 기다리는 기다림의 신앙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때로는 그 기다림이 너무 불안하죠.
눈에 보여지지도 않고 때로는 마음에 믿어지지도 않고 또 확신도 서지 않는 그런 일들을 놓고 기다릴 때는 불안할 때가 많습니다. 또 염려할 때가 많죠. 그때도 오늘 주님께서 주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약속을 믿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하는 이 말씀처럼 오늘 여러분의 기다림의 신앙, 때로는 염려하고 마음에 걱정이 되고 불안하고 초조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자녀로 삼아 주셨으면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뜻이 있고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분명히 허락하실 축복이 있음을 믿으시고 여러분 두려움을 버리시고 염려 걱정 버리시고 담대함으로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기다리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끝까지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했습니까? 초대교회 성도들, 이제 제자들과 성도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습니다. 한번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하는 것은 2층 방인데 2층에 그런 조그마한 방입니다. 근데 거기에 모여 있어요. 어떻게 모였을까요? 기뻐하면서 즐거워하면서 잔치를 베풀면서 모이는 게 아니에요. 문을 꼭꼭 걸어 잠그고 남들 눈에 띄지 않게 숨어 있었어요. 그리고 기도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제일 먼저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갔던 사람들은 여인들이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해서 예수님을 사랑했던 여인들, 예수님의 시신을 이제 잘 제대로 장사도 치르지 못하고 예수님의 시신을 제대로 수습도 못하고 그냥 금요일 안식일 시작하기 전에 해지기 전에 얼른 얼른 그냥 무덤에 장사 지냈기 때문에 그것이 안타까워서 안식일이 끝나는 날 새벽에 예수님 시신을 어떻게 좀 잘 수습해볼까, 향유를 좀 부어볼까 하는 마음으로 무덤을 찾아갔던 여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가보니 무덤 문이 열려 있어요. 그리고 천사들이 나타나서 너희가 찾는 예수는 여기 계시지 않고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부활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얼마나 놀랍니까? 그리고 얼마나 기쁩니까? 그래서 이 부활의 소식을 가지고 달려갑니다. 어디로 갑니까? 제자들이 모여있던, 아니 숨어있던, 문 꼭꼭 걸어 잠그고 있던 그곳으로 가서 문을 두드립니다. 베드로에게, 제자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 그들이 뭐라고 합니까? 네가 헛것을 봤느냐? 믿지 않습니다. 그때 당시에 제자들이 문을 꼭꼭 걸어 잠그고 혹시라도 자기까지도 잡힐까 봐 두려워하는 그 심정으로 숨어 있었던 그 제자들, 지금도 거의 비슷한 상황이에요. 비록 부활하신 주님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약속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다시 눈에 보이지 않자 하늘로 올라가자 그들은 다시 두려움 속에서 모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 다른 것이 있습니다.
처음 부활하신 주님의 소식을 들었던 그들은 그저 두려움 속에서 불안 속에서 모여 있었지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이후에 그들은 한 가지 달라진 것이 있습니다. 주님의 약속을 믿고 비록 불안하지만 두렵지만 때로는 초조하지만 주님 약속하신 대로 주님 말씀하신 대로 기도했던 것입니다. 여기에 차이가 있어요. 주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기다리는 동안 기도하고 기다렸습니다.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들은 믿음으로 기도하며 기다렸습니다. 기도하는 중에 이제 열흘째가 됐을 때 그때 성령이 하늘에서 급하고 강한 바람처럼 그들에게 임하고 하늘에 열리고 음성이 들리면서 그들 가운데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기다리면서 여러분의 의지와 여러분의 노력으로 여러분의 힘으로 기다리지 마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며 기다리는 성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럴 때 성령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능력이 임할 때 우리의 삶이 달라질 것입니다. 성경의 사도행전에 사도들의 복음의 전도의 역사가 기록이 되어 있죠. 베드로를 비롯해서 제자들이 달라졌습니다. 문 꼭꼭 걸어 잠그고 숨어있던 제자들이 성령 받으니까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문을 열고 나갑니다. 잡혀갈까봐 두려워했던데 이제는 담대하게 그들 앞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어떻게 가능합니까? 성령 받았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약속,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겠다는 이 약속을 믿고 그 약속대로 성령 받은 성도가 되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와 성도는 하늘만 바라보고 제자리에 서서 멈춰있는 성도와 교회가 아니라 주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받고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고 세상을 향해서 구원의 소식을 전하고 이 세상을 구원하는 일에 힘쓰는 교회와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 교회와 성도가 될 수 있도록 보혜사 성령의 약속을 믿고 오늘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처럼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는 그 말씀처럼 여러분 증인의 삶을 사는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늘로 오르시면서 또 하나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시 오신다는 약속입니다. 영원히 주님은 제자들을 떠난 것이 아닙니다. 잠시 제자들과 떨어져 있는 것이고 잠시 우리들과 지금 떨어져 있는 것뿐입니다. 주님은 분명히 다시 오신다고 했습니다. 주님 오시기 전에 우리가 이 세상 떠나면 우리가 주님께로 가는 것이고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에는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바로 이러한 종말론적인 신앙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말론을 얘기하면 많은 성도들은 이해하기도 어렵고 또 혹은 종말론에 대한 좋지 못한 선입견이 있습니다. 많은 이단들이 이 종말론을 가지고 성경을 해석하고 요한계시록을 중심으로 한 이 종말론에 집중하다 보니까 이 종말론을 얘기하면 조금 부정적인 거부감을 느끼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 기독교 신앙은 마지막을 기다리는 신앙이고 주님 다시 오심을 기다리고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을 기다리는 신앙이 우리 기독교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하나님, 처음과 나중이 있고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듯이 마지막 때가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그 마지막 때를 우리 기다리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죄를 사함받고 이제는 죄인이 아니라 의인의 삶을 살게 되는 귀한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더 이상 두려움 속에 사는 것이 아니고 불안함과 초조함 속에서 마지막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영광 중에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님 오실 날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시 주님이 오신다는 재림의 또 하나의 의미는 심판과 더불어 새로운 창조, 새 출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래 창조하신 이 세상은 아름다운 세상입니다. 에덴 동산이죠. 낙원입니다. 그런데 그 아름다운 동산 낙원이 결국 인간의 하나님의 약속을 깨므로 불순종으로 인해서 죄가 들어오고 타락하게 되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아름다움을 잃어버렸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결국 이제 죄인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죄인의 삶을 의인으로 바꾸어 주셨고 그리고 이 잃어버린 낙원 다시 회복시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회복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완성되는 것이 언제냐? 주님이 다시 오실 때 그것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이 세상의 심판을 의미하지만 또 다른 의미로서는 이 세상을 다시 회복시키신다고 하는 주님의 소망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후서 3장 13절 말씀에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이렇게 소망을 이야기합니다. 계시록 21장 1절에서 2절 말씀에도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아니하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새 예루살렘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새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주님 다시 오시면 새 역사, 새 창조의 역사가, 회복의 역사가 이 땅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 오실 것을 기대할 수 있는 거예요. 주님 오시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오심으로 새 역사가 일어나, 새 창조와 새 역사가 일어나는 것은 지난날의 것은 다 지나갔다는 것이고, 지난날의 모든 것은 다 이제 버리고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주님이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을 믿으면서 심판을 준비하고 새 창조를 기대하면서 감사한 가운데 주님이 주신 사명, 증인의 사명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때가 되면 고린도후서 15장의 말씀처럼 우리는 다 순식간에 홀연히 변화하리라고 말씀한 것처럼, 또 고린도후서 3장 18절의 말씀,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여러분, 이제 그 마지막 때에 심판의 때가 될 때 거룩한 몸으로, 신령한 몸으로 새롭게 변화될 수 있음을 꼭 믿으시고, 여러분 하늘만 쳐다보지 마시고 그 자리에 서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성도가 아니라 주님 주신 약속을 기다리며 또 그 약속 가운데 마지막을 기다리는 성도로 오늘 여러분 삶 가운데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의 재림을 대망하는 우리의 성도들의 신앙은 제자리에 서서 빈 하늘만 바라보는 수동적인 자세가 아니라 오히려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하신 주님 말씀처럼 주님의 증인이 되어서, 복음의 증인이 되어서 주신 그날까지 사명을 감당하는 성도가 바로 하늘을 바라보고 주님 다시 오심을 바라보는 성도의 삶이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4절 말씀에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여러분, 끝이 무엇입니까? 끝은 바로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것이 끝이에요. 그때가 심판의 날이고 그때가 재림의 날입니다. 여러분, 그날이 언제인지 알 수 없지만 그날 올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오늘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 땅끝까지 내 증인 되라. 그리고 사마리아 유대와 온 땅끝까지, 온 유대 땅끝까지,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할 때까지 우리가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와 성도가 될 때 오늘 재림신앙 가지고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여러분에게 이 사명이 주어졌음을 꼭 믿으시고 오늘 다시 한번 주님 승천하신 승천주일을 통해서 주님이 하늘에 오르시면서 부탁하신 말씀, 약속하신 그 약속 붙잡고 여러분 다시 한번 성령의 충만함 받고 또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믿음의 성도들, 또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